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블로그에서 울쎄라로 옆광대 축소 효과를 봤다는 글을 봤어요. 근데 제가 옆광대가 정말 고민이 많은 사람이어서 그 글을 보고 나서 울쎄라에 대해 손품과 발품을 팔아보고 시술할 병원을 결정한 뒤 시술을 받고 왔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상담 때 원장님께 옆광대가 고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원장님께서 이중턱도 같이 추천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중턱에 이백 샷, 옆광대에 백 샷을 했습니다. 현재는 삼 주가 지난 모습인데 옆광대 개선 효과는 크게 느끼진 못해요. 근데 이중턱 같은 경우는 살이 들러붙은 효과를 받고 있습니다. 울쎄라 같은 경우는 삼 개월 때 가장 효과가 크다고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서 한두 달 더 지난 뒤에 개선되는 모습에 대해서는 영상에서 한 번 더 업로드 하겠습니다. 저처럼 얼굴형 개선 때문에 울쎄라 알아보시는 분이 계신다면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울쎄라 덕분인지 제가 요즘에 주변에서 얼굴이 좀 작아졌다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. 그래서 결론은 울쎄라 추천합니다. 추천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시술 후에 앞턱 아랫부분에 살 뭉침이 느껴졌어요. 그래서 병원에 연락을 드렸고 병원에서 고주파 치료를 해주셨어요. 지금은 살짝 살 뭉침이 있는 정도고 이것 또한 시간이 지나면 개선이 된다고 말해주셨어요. 제가 울쎄라 받-, 받는 시술 과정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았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. 시술 전 비교를 위해 사진을 찍어봤습니다. 원장님께서 디자인 스케치를 먼저 하시고 시술을 들어갑니다. 저는 동그란 얼굴형이라 옆광대에 고민이 많은 편이에요. 울쎄라는 시술 후 정품 확인 스티커를 줍니다. 스티커를 떼면 샷수가 보입니다. 울쎄라 후 턱 아래 뭉침 때문에 진료를 보러 가는 중이에요. 저는 앞턱 아랫부분에 몽우리처럼 피부 뭉침이 생겨서 왔어요. 원장님께서 뭉침을 풀어주는 주사와 고주파 치료를 하자고 하셨어요. 고주파 시술을 받을 땐 액세서리를 다 빼야 된다 해서 피어싱과 반지, 팔찌를 풀고 시술을 받으러 갑니다.
저는 피어싱도 많이 했고 팔찌도 나사로 된 거라 너무 번거로웠어요. 고주파 시술을 받으러 가실 땐 미리 액세서리를 다 빼고 가세요. 고주파 시술 전에는 크림을 바르고 시술을 합니다. 고주파 열 때문에 뜨거워서 그런지 피부가 붉어졌어요. 고주파 시술 때문에 빼놓은 액세서리를 다 하고 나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피어싱은 주머니에 챙겨서 나가요. 울쎄라 시술 후 보름쯤 지났을 때입니다. 저는 옆광대가 고민이라 시술을 받았는데 효과는 이중턱이 더 큰 것 같았어요. 일단 한 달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